오늘 본문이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일 장에
팔 절에서
이십일 절.
이십일 절. 여기, 여기 뭐지? 이십일 장 맞아요? 음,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인데, 아, 구분하라는 거예요.
이십일 장 팔 절. 이십
구분. 구분해야 되는데 뭘 구분해야 되느냐 하면 그냥 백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누가 있어요?
약속의 백성.
약속의, 그렇죠. 약속의 백성이 있는데 이거를 구분하라는 거예요.
백성.
자, 그냥 이 말은 뭐냐면 누구나 그냥 아주 흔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약속의 백성이 있어. 이거는 특별한 거예요. 아주 스페셜한 거야. 그러니까 그냥 백성과 약속의 백성이 있는데 그냥 백성은 사실 누구를 얘기하는 거냐면 예수 믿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을 그냥 백성이라고 그래요. 오늘 말씀에서 그냥 백성이 누가 나오냐 하면 하갈이라는 여자가 나옵니다.
아갈,
이 하갈이라고 하는 여자가 누구를 낳냐 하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았어요.
이스마엘,
이 사람들은 그냥 백성인데 그냥 백성으로 계속해서 살아갑니다. 이 여자가 어디 사람이냐 하면 이집트 사람이에요. 옛날에 성경에는 애굽이라고 얘기하고 지금으로는 이집트 여자야. 그래서 이 사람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이방인 그래요. 이방인이라고 하는 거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을 얘기해. 근데 이 사람이 이스마엘을 낳는데 이스마엘은 누구의 아들이냐 하면 아브라함의 아들이에요.
아브라함,
그러니까 여자는 엄마는 아니지만 아들은 그래도 누구의 씨냐 하면 아브라함, 약속을 받, 이 사람이 약속을 받아요. 이 사람이 약속의 주인공이에요. 약속의 주인공인 아브라함이 낳은 자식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이쪽에 진짜 약속의 백성이 나오는데 누구냐 하면 엄마가 사라야. 근데 얘, 이 여자가 누구를 낳느냐 하면 이삭을 낳아요.
이삭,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면 약속을 주셨어. 그런데 그 약속이 뭐냐 하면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들을 낳는다고 했는데 얘가 먼저 태어났어. 언제? 십사 년 전에. 십사 년 전에 이스마엘이 태어났고 십사 년 후에 이삭이 태어난 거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지금까지는 얘가 약속의 아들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십사 년 동안 약속의 아들로 그렇게 길러진 거예요. 근데 십사 년이 지난 뒤에 누가 나타났느냐면 이삭이라는 아이가 태어난 거야. 혼란하죠. 이 아브라함은 지금 매우 혼란합니다. 얘가 아들인 줄 알았어. 근데 얘가 아들이 태어난 거야. 그러니까 사라 입장에서 하갈이 좋게 안 보이겠죠. 얘도 좋게 안 보이겠죠. 그러니까 하갈이 뭐라고 그러냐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낳은 얘는 약속의 백성이 아니다. 그러니까 내쫓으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지가 낳은 새끼를 내쫓는 게 쉽지 않겠죠. 고민하는 거야. 누구든지 고민할 거예요. 그때 여기에서 하나님이 정확하게 중재를 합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그대로 얘기하면 내쫓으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러고 보니까 하나님 매우 냉정하시고 하나님 매우 차가우신 분이구나 라고 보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이스마엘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다. 여러분, 그 이 큰 민족은 몇 개야? 스물 몇 개 국가가 완전히 얘네 씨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작은 땅이 있어. 이 약속의 백성의 땅이 아주 작습니다. 지중해가 있어요. 지중해가 있고 거기 지중해 끄트머리에 요만큼 붙어 있는 게 이스라엘이고, 이 이스라엘 주변국들, 이란, 이라크, 뭐 이 전체적인 나라들이 다 얘네예요. 사실 그 씨로 따지면은 얘네가 훨씬 많습니다. 훨씬 큽니다. 돈 다 합치면 따라갈 수가 없어. 왜냐하면 석유가 막 나오잖아. 땅 파면 무조건 석유 나와. 어마어마한 민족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성공적이고 잘 먹고 잘 사는 데가 어디냐면 얘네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기 글씨 쓴 거 되게 많잖아, 그죠?
네.
여긴 별로 없죠? 단조롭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삭이 낳은 씨가 아브라함의 씨다. 다시 얘기하면 아브라함이 받은 약속이 이어져 가요. 계속해서 대를 이어갑니다. 우리는 이제 아들을 낳고 또 아들이 대를 잇고 아들이 대를 잇잖아요. 근데 여기도 물론 그런 게 있지만 아브라함의 씨가 중요한 게 뭐냐면 약속이 대를 이어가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얘는요, 오늘 마지막 절에 보니까 이 여자가 자기 고향에 있는 여자를 데려다가 얘를 결혼시켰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아브라함의 씨의 대가 다 끊어져 버린 거야. 여기는 아브라함이 이삭의 배피를 구할 때 엄청나게 기도를 하고 자기 민족 안에서 결혼을 시켜요. 그래서 약속이 이어져 간다. 대를 잇는다가 아니라 여기는 약속을 잇는다. 그러니까 얘도 아브라함의 씨고 얘도 아브라함의 씨가 맞지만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이삭이 낳는 씨가 네 씨다. 그러면서 이것이 약속이 이어져 가는데 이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제가 늘 강조했던 게 있죠. 몇 가지가 있다 그랬어?
다섯 가지.
다섯 가지의 약속이 있는데 이 약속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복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약속은 같은 말로 하면 이게 뭐냐 하면 복이라는 거야. 여러분 이 복이 많으면 좋죠?
아멘.
옛날에 제가 어릴 때 살던 마을에 이렇게 집들 가보면 집에다가 천, 그 뭐 이렇게 처마 밑에다가 복자라고 이렇게 한문을 이렇게 써놨어. 그거 옛날에 많이 못 보셨어요? 우리 동네에 그랬나? 거기 보면 복자가 그렇게 많이 써 있었어. 그게 아마도 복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좋으니까 거기서 새겨놓은 거 아닌가 그래. 자, 그러면 이 복이 다섯 가지인데 그 첫 번째 복이 뭐냐 하면 예, 개인의 축복이야.
개인.
개인의 복이 있어요.
개인의 복.
근데 이 개인의 복은 누가 받아요? 아브라함이 복을 받아요. 아브라함이 처음에 받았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슨 복이 있느냐 하면 가정의 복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고요. 아브라함의 가정이 복을 받아요. 왜냐하면은 이삭이 백 세에 태어났어. 여자들이 애 몇 살까지 낳을 수 있어요? 몇 살까지 돼?
오십.
오십? 오십까지 나?
네.
그것도 대단한 거죠. 기적적이죠.
네.
그런데 아브라함이 백 살이니까 사라는 몇 살쯤 됐겠어? 한 열 살쯤 차이 난다 그래도 팔, 구십 된 여자예요.
구십.
근데 이 여자가 애를 낳았다는 거 아니에요.
어.
여기 없으니까 내가 이 여자 저 여자 그러지. 이 여자 이거 <laughs> 대단한 사람이야, 이 사람. 그러니까 가정의 복이 임한 거야. 그리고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삭이 성경에 보면 성향이 어떠냐 하면 막 뭐 열심히 뭘 하거나 노력하거나 그런 사람도 아니야. 그런데 얘는 가는 곳마다 축복이 줄줄줄줄 넘쳐.
아멘.
도대체 이게 왜 그럴까? 아브라함이 개인의 복을 받았죠. 가정의 복을 받았죠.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 하면
감.
아멘.
가문의 복이야. 얘는 아브라함의 씨, 아브라함의 가문이라는 것 때문에 그냥 누워도 잘 되고 엎어져도 잘 되고 뭐든지 잘 되는 거야. 사실 우리 아이들도 그래요. 저는 어, 너는 복이 많냐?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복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나 제가 늘 기도하는 게 뭐냐 하면 우리가 이런 아브라함의 가정처럼 하나님 이런 복을 주십시오가 제 기도 제목인데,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아멘.
가정의 복, 가문의 복, 애들이 그래도 잘 돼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아브라함의 어떻게 보면 개인의 소속되어져 있는 거야.
아멘.
자기도 잘 되고 가정도 집안도 잘 되고 가문도 잘 되고 그러는 거야. 여기 이 가문에서 누가 나오는지 아세요? 여러분 다윗 아세요? 다윗?
다윗, 다윗.
다윗 왕이 이 가문이에요. 여러분 솔로몬 아세요?
아멘.
솔로몬이 이 가정이야. 그럼 여러분 예수 아세요? 예수?
네.
예수 그러면 안 돼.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이 집에서 나와. 이 가문에서 나와.
아멘.
그러니까 이 가문이 어디에까지 영향을 주냐면 민족 있죠?
민족의
말하자면 우리 대한민국의 복을 가져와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이 대, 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엄청나게 멋있는 나라, 좋은 나라로 만들어버려요. 대한민국을 완전히 바꾸는 것처럼 나라 자체를 바꾸는 거야. 그 다음에가 열방이라는 거야.
열방의
열방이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이 믿음이, 이 복이 전 세계 모든 나라 모든 사람들에게 다 영향을 주어서 우리가 지금 예수 믿는 거야.
아멘.
이것이 약속이었어. 이것이 이사교를 통해서 계속 흘러가요. 여기서는 더 이상 끝나요. 큰 민족을 이루고 많은 돈을 가지고 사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여기서 그거로 끝이야. 그러나 여기는 때로는 전쟁에, 때로는 노예에, 때로 힘든 삶을 살아요. 그러나 무엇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약속.
그것이 뭐다?
오.
그게 몇 가지다? 이 다섯 가지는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다섯 가지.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요거야, 요거. 내가 약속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에 따라서 내 가문이, 내 가정이, 이 대한민국 땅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는 약속의 백성이 돼야 되겠죠?
아멘.
그냥 백성도 여기 많아. 약속의 백성도 많아. 그런데 그거를 정확하게 구별해야 해요. 하나님이 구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도 그거를 구별을 해야 되는 거야. 여러분, 돈이 많다, 권력이 있다, 명예가 있다, 원하는 건 다 얻을 수 있다. 그것이 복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신 게 복이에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보세요. 돈 있다가 사라지죠. 명예 있다가 사라지죠.
아멘.
그 다음에 권력, 그런 것들 죽으면 다 소용없어. 그런데 여기는요, 내가 죽어도 뭐가 있어? 약속이 이어지니까 내 새끼들 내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어져.
왜 내가 예수 믿느냐 하면, 아, 예수 믿으면 뭐해? 뭐 교회 나가면 떡이 나와, 밥이 나와? 떡 나와.
아멘.
교회 나가면 떡 나와.
아멘.
오늘 만두도 나오잖아.
아멘.
열무김치도 막 나오잖아. 얼마나 맛있어. 커피도 나오고. 이건 내 농담이지만 여러분, 예수 믿으면 분명히 좋은 거 나옵니다.
아멘.
세상에서 원하는 그런 거하고는 전혀 다른 차원의 것들이 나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교회 나가냐, 뭐하러 나가냐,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그러면 더 좋은 거 나온다, 그렇게 말씀하셔도 돼요. 이게 오늘 말씀의 배경인데, 오늘 말씀은 그냥 백성과 약속의 백성을 구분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약속의 백성인 것이지 그냥 백성이 아니야. 어쩌면 그냥 백성이었는데 약속의 백성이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명심하십시오. 약속의 백성이었는데 그냥 백성으로 가는 사람이 있게 없게?
있어요.
많아요. 그러니까 약속의 백성이면 약속의 백성을 유지해야 돼. 그냥 백성으로 가면 안 돼. 여기서는 이리 가도 되지만 여기서 이리 가는 일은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안 돼요.
왜냐하면 내 문제가 아니라 가정의 문제고 가문의 문제고 우리 대한민국의 문제가 되고 전 세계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약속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 이렇게 배경을 설명했어요. 근데 오늘 좀 스피드하게 한번 볼게. 오늘 문제가 뭐야? 십일 절에 보니까 누가 근심해? 매우 근심했네. 매우 근심해. 매우 근심했대. 누가? 아브라함이 자기 십사 년 동안 키운 이스마엘을 쫓겨내보내려고 하니까 매우 근심했대. 근데 이 아브라함의 이 근심은 어떤 근심이었느냐 하면 그냥 백성이었지, 이스마엘은. 그냥 백성에게 마음을 두는 거야. 마음을 빼앗기는 거야. 마음을 두는 거. 그냥 백성한테 마음을 두는 거야, 아브라함이. 여러분, 우리도 그런 경우 많이 있습니다.
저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그냥 그저 그런 거야. 그런데 우리의 마음을 거기에 빼앗기는 경우가 있는 거야. 이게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냥이 아니라 어, 여기에 항상 뭐가 있어요? 그냥이 아니라 약속이라고 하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약속의 백성에게 마음을 두는 거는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러나 약속의 백성이 아닌 그냥 백성에게 뭐 마음을 두고 있는 게 문제인 거야. 그럼 근데 약속이 뭐예요? 약속이 뭐냐면 십이 절에
이삭에게 나는 자라야 씨를 될 것이며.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어, 그러니까 이삭, 이 낳는 애가 아브라함의 씨가 되는 거야. 근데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씨예요. 이스마엘까지는 아브라함의 씨가 맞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낳는 애들은 이삭이 아브라함, 그러니까 이, 아, 이스마엘이 낳는 애는 이제 아브라함의 씨가 아닌 거야.
아니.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아. 거기가 씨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 약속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과 이삭을 구별하면서 약속의 백성하고 누구? 그 다음에 그냥 백성하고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결정하지 못할 수도 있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결정하셔. 왜 그러냐 하면 약속은 아까 몇 가지의 복이 있다 그랬어요?
다섯 가지.
일부터 다섯 가지의 복을 주셨는데 이 복이 있느냐? 그냥 백성은 복이 없느냐예요. 하나님이 약속의 백성이라고 결정하면 하나님은 다섯 가지 복을 반드시 주십니다. 그러나 그냥 백성이라고 결정하시면 약 복이 있을 수 없습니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결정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결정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들도 우리들 스스로를 결정해야 합니다. 나는 그냥 백성이냐? 나는 약속의 백성이냐? 여러분, 이 다섯 가지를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까 제가 개인의 축복, 가정의 축복, 가문의 축복, 민족의 축복, 열방의 축복, 이 다섯 가지를, 이 다섯 가지를 가지면 전체를 다 가진 거예요. 그거는 여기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를 결정하셔요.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은 어디에다가 마음을 두고 있어? 여기에다가. 그냥 그저 그런 거기에다 마음을 두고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것과 이거를 정확하게 결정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다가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다가 마음을 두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뭐라고 가르쳐 주시느냐 하면 십이 절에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어, 사라가 아브라함의 부인이에요. 사라가 말한 대로 들으라는 거야. 그러면은 그걸 제가 뭐라고 써놨어?
그냥 백성과 약속의 백성을 약속의 백성을 구분하라.
어, 그냥 백성과 어, 그냥 백성하고 약속의 백성하고 구분하라는 거예요.
구분하라.
아브라함은 지금 구분하고 있어요? 못하고 있어요?
못해요.
못하고 있어. 사라는 구분했어, 안 했어?
했어요.
했는데 사라가 믿음으로 한 게 아니라 내 새끼 괴롭히니까, 내 새끼 괴롭히는 거를 어떻게 두고 봐. 매우 인간적인 것처럼 보이죠. 근데 여러분 아셔야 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은 매우 인간적으로 하는 것 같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라는 인간적으로 한 거야. 그러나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백성하고 약속의 백성을 우리는 반드시 구분해야 합니다.
구분해야 돼.
쫓아버릴 건 쫓아버리셔야 돼요. 그냥 백성적인 것이 내 안에 있다면 쫓아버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약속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clears throat> 그냥 백성하고 약속의 백성이랑 구분하라고 그랬어? 그럼 뭘 회개해야 된대? <clears throat> 회개가 보니까 십삼 절. 십삼 절에 보니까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보니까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씨래.
여종의 아들도 내가 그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그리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거. 어, 되게 좋은 말이죠. 이거 가지고 설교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어떤 분들은 설교 어떻게 하느냐면, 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 아, 이스마엘도 구원하시고 이스마엘도 살려주시고 이스마엘도 보호하시고 이스마엘도 하나님이 뭔가 사랑으로 끌어와, 이렇게 생각해요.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그 옆에 뭐라고 써놨어요?
그냥 백성을 약속의 백성인 줄 안다.
그렇죠. 그냥 백성이야 얘는. 그런데 이것이 약속의 백성인 줄로 착각하는 거야.
약속의 백성인 줄 안다.
착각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 절대로 착각하시면 안 돼.
아멘.
어, 그냥 에이, 저 사람도 뭐 어떻게 되겠지. 저 사람도 어떻게 구원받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저 사람도 어떻게 복을 받겠지. 적당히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야. 여러분 여기에 이거 되게 중요한 단어예요. 결정했다라고 하는 건 되돌리지 않는다는 거야. 그분은 결정하시는 분이에요. 그냥 백성과 약속의 백성을 착각하면 안 돼. 아브라함, 아, 아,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씨다. 하나님이 큰 민족을 이루게 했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약속의 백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약속의 백성의 기준은 주님의 뜻대로 사느냐?
살지 않느냐야. 내가 엄청나게 막 수십만 평의 땅을 가지고 있고 막 강남에 막 빌딩이 막 엄청나게 많은 게 다 내 거고, 여러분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그것이 약속의 백성은 아니야.
아니,
많이 가졌다고 해서 그게 아니야. 우리는 비록 가난해도 내가 주님의 뜻을 따라 살면 그것이 약속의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순종해야 되느냐 하면, 그러니까 여기 여기 그러니까 사라의 말을 들으라. 냉정하게 쫓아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백성이냐 약속의 백성이냐를 스스로 구분해야 돼.
약속, 구분하라.
여러분들은 그냥 백성이 되시면 안 됩니다.
아멘.
반드시 약속의 백성이 돼야 됩니다.
약속의 아멘.
약속의 백성에게만 아브라함이 받았던 다섯 가지의 약속이 이어져 내려가요. 내가 잘 살아야, 내가 약속을 받은 약속의 백성이 돼야 우리 세훈이 세린이가 그대로 약속을 물려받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그걸 뭐라고 얘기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기업을 물려받는다 그러죠? 이게 뭐냐면 재산을 물려받는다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게 이 기업이 뭐냐면 다섯 가지 축복을 얘기를 해요. 물론 아브라함이 엄청 잘 살았다는 거 아시죠? 아브라함이 갑부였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그 많은 재산이 정말 중요한 게 아니라 무엇이 중요했느냐 하면 약속이 더 중요했던 거야. 나는 사실 그래, 우리 세훈이 세린이한테 물려줄 게 없어. <laughs> 저는 우리 아들, 딸한테 물려줄 게 없어. 제 통장에는 돈도 한 조금 몇만 원 있나 그래. 에, 그러나 제가 힘있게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얘네들에게 기업을 주실 건데 그 기업이 뭐냐 하면 약속인데, 그 약속은 일부터 다섯 가지인데 이게 자기가 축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모든 민족에게 복을 전달하는 그까지 나갈 수 있다는. 저는 그것 때문에 돈이 좀 없고 그래도요 아무 걱정이 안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을 주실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다 이해되셨죠? 오늘 말씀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아멘.
그러면 항상 성경 말씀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의도가 있습니다. 이 목적이라고 하는 거는 다른 말로 뭐냐 하면 하나님이 예, 하실 일이에요.
하시고
의도는 우리가 할 일이에요.
저희가 하시.
자, 이 약속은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약속 얘기했는데 이 약속은 이 두 가지가 딱 충족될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이 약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뭘 하셨대?
백성을 결정하셨.
하나님은 음, 약속의 백성과 그냥 백성이죠. 결정하셨대. 그런데 그냥 백성을 결정하신 것이 아니라 약속의 백성이다라고 결정하신다는 거야. 하나님은 약속의 백성이다라고 말하는 거야. 하나님이 너는 약속의 백성이라고 말할 때만 약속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는 질병이 나았다라고 말할 때만 질병이 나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너를 부자가 되게 만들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을 잘 가져야 돼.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그 기도 응답을 받으셔야 되는 거야.
아멘.
여러분들은 무엇을 기도하실 겁니까? 저는 지금까지 돈 많이 주십시오라고 기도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돈 많이 가지고 살진 않거든요. 근데 제가 뭘 기도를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교회 다니면서 내가 기도를 지금까지 하는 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눈을 감아도 눈을 떠도 내가 뭐 딴짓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든지 내가 누군가에게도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는 게 제 기도 제목이에요.
아멘.
저는 그거는 응답 받았어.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뭘 기도하시겠어요?
아멘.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 응답 주셔요.
아멘.
아멘.
돈 기도하시면 돼.
아멘.
건강 기도하시면 돼.
아멘.
아멘.
명예 가능해.
아멘.
앞으로 내가 낳는 새끼들, 내 새끼들, 내, 내 씨에서 나는 애들이 최고의 전 세계를 휘어잡는 그런 아들이, 그런 아이들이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해봐. 된다니까.
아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결정하셔. 그러니까 약속을 꼭 받으셔야 돼.
아멘.
그러면 우리들은 뭘 해야 돼? 우리들이 할 일이 뭐예요?
그냥 백성과 약속의 백성을 구분하자.
네. 우리도 역시 어, 그냥 백성이냐 약속의 백성이냐를 어떻게 해야 돼?
약속의 백성이냐 구분하자.
구분해야
구분해야 돼. 제가 남자 여자야?
여자.
남자.
내가 여자야? 아니, 제가 잘 구분을 잘해야 돼. 제가 남자야 여자야?
머리에서 남자 여기 따로.
남자죠.
네.
구분을 잘해야 돼. 나를 보고 여자요? 자꾸 이러면 어떻게 돼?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안 된다.
아, 여기서 남자는 여기서 있는
응. 지금 나랑 같이 사는데도 저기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모르고 살고 이게 참 억울하신가 봐요.
아니, 자꾸 딴 말이 나가서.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를 구분을 잘해. 내 부인인지 내 남편인지 내 새끼인지 아닌지 그런 걸 구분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
큰일 납니다.
엉망되는 거야. 그거는 분명하게 구분해야 돼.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은 구분할 게 하나 있는데, 나는 약속의 백성이다.
아멘.
그리고 저 사람을 보니까 저 사람은 그냥 백성이야. 그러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 그가 그냥 백성이지만 결국에는 약속의 백성이 되게 해 주십시오.
아멘.
그렇게 살 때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다섯 가지의 축복을 받으면서 약속의 백성으로 자기만이 아니라 내가 낳는 애들이 또 그 애들이 그 애들이 그것을 이어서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그냥 백성과 약속의 백성을 구분하셨습니다. 그냥